윌로키즈! 반짝반짝 별을 닮은 불가사리처럼 팔다리를 쭉, 쭉 벌려 점프해볼까요?
불가사리 반짝반짝 불가사리 별 모양 예쁜 불가사리 팔다리 쭉쭉 쭉쭉 뻗어볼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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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불가사리 별 모양 신기한 불가사리 두 팔을 쭉쭉 두 다리 쭉쭉 뻗어볼까요?
집게 집게 귀여운 꽃게처럼 팔을 옆으로 움직이며 앉았다 일어나 볼까요?
꽃게 집게 다리 귀여운 꽃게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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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꽃게 무거운 집게를 흔들어 볼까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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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집게 다리 귀여운 꽃게 옆으로 뒤뚱 집게 다리 집게 흔들어 볼까요?
흐물흐물 춤추는 미역처럼 손을 위에서 아래로 흔들며 제자리에서 뛰어볼까요?
미역 바다에서 춤을 추는 미역 흐물 흐물 살랑 살랑 흔들흔들 미역을 따라해볼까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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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역 흔들흔들 춤을 추는 미역 앞뒤로 흔들 옆으로 흔들 따라해볼까요?
길쭉길쭉 오징어처럼 두 팔을 아래로 내리며 높이 높이 점프해볼까요?
오징어 길쭉길쭉 오징어 다리가 길고 많은 오징어 쭉 쭉 뻗어볼까요? 쭉 쭉 오징어 쭉쭉쭉 길쭉길쭉 오징어 두 팔을 쭉쭉 길쭉길쭉 쭉쭉 따라해볼까요?
딱딱딱 딱딱딱 조개처럼 두 팔을 크게 벌렸다 모으며 박수쳐 볼까요?
조개 딱딱딱 딱딱한 조개, 입을 뽀끔 숨쉬는 조개, 딱딱 딱딱 따라해볼까요? 크게 크게 조개, 딱딱한 집에 사는 조개, 똑똑똑 계세요? 딱딱딱 딱딱해요. 따라해볼까요?
무시무시한 상어처럼 뾰족한 지느러미를 머리 위에 만들어 재빠르게 달려볼까요?
상어 뾰족뾰족 커다란 상어, 빠르고 날렵한 상어, 무시무시한 지느러미 따라해볼까요? 달려 달려! 상어 뾰족뾰족 날카로운 상어, 힘차게 슝슝 빠르게 슝슝 따라해볼까요?
마지막으로 바다 친구들이 만든 방울을 같이 터뜨려 볼까요? 시작! 윌로키즈!